안녕. 오늘은 시편 백삼십일 편입니다. 여호와여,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니이다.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. 이스라엘아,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. 아멘. 함께 생각하기. 선생님은 일 절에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니이다. 이게 가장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 어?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과 큰 일, 큰 일을 내가 도전하는 건 좋은 게 아닌가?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막 내가 비록 하지는 못하지만 한번 해보고, 어, 깨질 때 깨지더라도 갈 때까지 가보고 이런 게 좋은 게 아닌가? 라고 언뜻 생각했어요. 그런데 선생님이 묵상을 더 해보니까 아, 그게 아니구나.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에, 어, 힘쓰는 것은 바로 마음이 교만하고 눈이 오만한 거구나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응? 그런데 이게 왜 교만하고 오만한 거지? 라고 생각했더니 이 절을 보고서는, 어, 해답을 찾았어요. 내 영혼이 마치 엄마 품에서 이렇게 젖 먹고선 잠드는 그 아이 있잖아요. 그 아이처럼 고요하고 평온하게 우리 하나님을 바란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절은 일 절하고 반대예요. 정말 엄마 품에서 엄마, 엄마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, 저 하나님 말씀 들을게요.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? 저 하나님 말씀 듣고 그대로 할 거예요 하면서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하는 이런 사람하고 일 절에서 오만하고 거만해서 내가 가만히 있어봐. 내가 해야겠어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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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러는 거하고. <laughs> 어, 선생님은 이렇게 두 개가 대비되는 걸로 봤거든요. 그래서, 아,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 하려고 힘쓰는 것은 바로 하나님 밖에서 자기의 노력으로 일을 이루는 거구나, 이루려고 하는 거구나, 이렇게 깨달았습니다. 음, 선생님이 오늘 묵상하면서 느낀 점은 선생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 안 듣고 내가 무엇인가 막 해보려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막 했던 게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그게, 어, 교만하고 오만하고 그런 마음이기도 하고 남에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, 어, 옛날 말로 후까지 같은 거야, 얘들아. 한번 폼 잡는 거지. 그러려고 했던 일들이 있었구나, 이런 걸 느꼈어요. 예를 들면 아, 선생님이 그 대학교 때 씨씨씨라는 선교단체에서 그 대학교 선교회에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막 주워 들은 게 많어. 거기서 막 세계 열방을 주여 주소서, 이 세계 열방을 해서 막 그래서 기도하고 막 어, 거지 선교 같은 거 가가지고서는 전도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좋아. 그런 거는 좋은데 그런 행동을 하면서 내가 세계를 품자, 세계를 위해서 나가자 뭐 이러면서 정작 우리 집에 있는 내 가족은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하지 않고 내 친구한테는 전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소홀히 하고 전도하러 가자, 전 세계를 향하여 막 이런 것만 막 마음이 막 해쳐서 자 필리핀으로 전기, 전도 여행을 가자 막 이러고 돈 모아 돈 모아 막 이러고 이런 거 그랬던 기억이 막 나거든요. 선생님 말 뭔지 알아요? 그랬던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것에 앞서서 우리 하나님께 조용히 앉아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것, 이게 더 우선시 돼야 되고 그런 게 아닌가. 그리고 막 선생님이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마음도 받지 않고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혼자 신나가지고 어, 선교합시다 어, 막 이러고 날뛰, 날뛰었던 거는 교만하고 오만했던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음. 자, 여러분은 어떻게 오늘 적용하실 거예요? 여러분 큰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는 게 여러분에게 무엇인가요? <laughs> 아, 이거 되게 어렵다, 그치? <laughs> 이거는 한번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, 얘들아, 이게 뭔지 아니? 그래, 인형이야. 선생님 딸이 어, 인형 뽑기에서 뽑아온 거야. 천 원 들여서 뽑았대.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선생님한테 뽑는 장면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고 막 선생님한테 선물로 줬단다. 아, 우리 집에는 선생님 딸이 이렇게 뽑아온 인형이 한 백 개는 될 거야. 아, 백 개만 될까? 백 개 넘지. 선생님 딸은 중학교 때부터 계속 인형 뽑기를 했단다. 다 거기다 갖다 바친 돈만 해도 백만 원은 넘을 거야. 정말 거의 뭐 육, 칠 년에 걸쳐가지고. 그러니 선생님이 인형 뽑기를 또 했다는 것이 기쁘겠니? 안 기쁘겠니? 심지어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도 공부하다가 아, 머리야 그래서 나가서 인형 뽑기 해가지고 인형 갖고 오고, 하, 그때 선생님이 정말 얼마나 속이 터졌던지. 그 인형들 있잖아. 그래, 거의 다 버렸어. 그리고 일부 좀 괜찮은 거는 너희들 달란트 시장 할 때 선생님이 낸 거야. 어, 소년부도 내고 초등부에도 갖다 주고 성품학교에도 갖다 주고 몇십 개씩 갖다 줬어 선생님이. <laughs> 어, 그러고도 집에 아직도 많이 있어 얘들아. 어, 너희들 무물쌤 할 때 좀, 좀 주기도 했는데.
그렇게 처치곤란이 인형을 또 뽑아왔단다. 얘들아, 니네들 엄마 인형 뽑기 좋아하시니? 그 엄마 아마 인형 뽑기 좋아하시는 엄마들은 마음이 젊으신 엄마인 것 같다. 아무튼 선생님 딸이 이렇게 뽑아온 아 예쁜 인형. 그래 얘들아, 우리 오늘 인형과 함께 너희들한테 작별 인사. 자, 안녕. 내일 만나.